이 제품만 있으면 이제 더 이상 핸드폰 배터리에 대한 걱정이 없습니다. 신축 가능한 플러그는 살짝 밀기만 하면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데이터 케이블도 필요 없고 정말 편리하네요. 이 제품에는 태양광 패널이 내장되어 있어서 광활한 초원에서도 햇빛만 있으면 자체 충전이 가능합니다. 전통적인 보조 배터리는 무겁고 충전 속도도 느리죠. 똑똑한 사람들은 이미 이 빠르게 충전 가능한 휴대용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키링 디자인으로 외출할 때 허리에 걸면 정말 편리합니다. 초고속 충전이라 꽂기만 하면 충전이 시작하고 어떤 기종, 어떤 크기의 핸드폰도 사용 가능하고 아무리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. 작아 보여도 이 제품의 배터리는 독일산 대용량 리튬 폴리머 배터리로 한 번 충전하면 핸드폰을 20번이나 충전할 수 있습니다. 핸드폰에 추가 배터리를 장착한 것과 같으며 빛만 있으면 계속 충전 가능합니다. 핸드폰 사용 중에도 게임 중에도 아무 불편 없이 충전 가능합니다. 이 제품만 있으면 이제 중요한 순간에 핸드폰의 배터리가 나갈 염려가 없습니다. 관심 있으면 링크를 클릭해서 구매하세요. 영상에 본 품질은 어떤 제품인지, 받은 제품은 어떤 품질이에요. 제조사는 구매 후 마음에 들지 않거나 사용하기가 안 좋으면 무료 배송으로 환불해드리고 한 원의 비용도 들지 않게 할 것을 약속합니다.